참 평안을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다시 코로나가 좀 광주 지역에서 확산되고 있는 것 같아요. 봉선동에 또 어린이집과 또 여러 가지 또 교회까지도 이렇게 또 들렀다고 이렇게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이 예, 위축되지 마시고 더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광주 땅에서 빨리 어, 또 이 지역에서 또 이 나라에서 또 전 세계에서 코로나가 빨리 해결되어서 어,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를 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할 수 있다하여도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요즘 어, 아침마다 또는 뭐 여러 가지 활동할 때마다 자주 듣는 음악이 있습니다. 그 음악 중에 하나가 은혜라는 찬양인데요. 가사를 한번 띄워주십시오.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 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라고 돼요. 송경민 목사라고 이제 침례교 어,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이제 침례 대전에 있는 침례 신학대학교에서 이제 강의하시는 교수로 또 재직하고 있습니다. 어, 이분이 이제 이 곡을 만들어서 이제 강찬이라든지 여러 사역자들이 이 찬양을 불렀어요. 근데 이 가사가 마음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평상시에 누렸던 그런 것들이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또 고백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가 숨쉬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은혜로 깨닫지 못하는 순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있는 당연한 것일지라도 그것을 은혜로 깨닫는 은혜가 또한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것, 그것이 더욱 큰 은혜임을 우리의 입술로 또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잘 아는 애굽의 열 가지 재앙에 대한 이제 기사가 나옵니다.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는 사건이 이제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난 이후에 첫 번째 우리 기적인 물이 피로 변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사건, 지팡이가 뱀이 된 사건과 또 물이 피로 된 사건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두 사건 다 이 요술사들이 동일하게 행했다라는 거죠. 자, 십일 절, 출애굽기 칠 장 십일 절 말씀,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라고 되어 있어요. 이십이 절 말씀에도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사건은 다 동일하게 이 요술사들도 행했다라는 거죠.
그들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바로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아요. 더 완악해져서 모세가 지시했던 것들을 행하지 않게 되는 거죠. 아, 아침마다 큐티를 우리가 또 목사님을 통해서 봤지만 저는 이제 청년 사역을 하고 있는 단체에서 매일 성경 본문을 가지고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큐티 나눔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하면 지금은 한 백이십 명 정도 되는 청년들하고 또 성도들하고 이렇게 좀 나눔을 하고 있어요. 나눔을 하면서 서로 주고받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제 서로 은혜도 나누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청년이 제가 이렇게 이제 출애굽기 내용들을 같이 이야기하니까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떤 질문이냐면, 아니 목사님, 애굽의 요술사들이 진짜로 그 기적을 행했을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마술처럼 트릭을 이용했을까요? 물어보더라고요. 어, 저한테 신박한 질문이었어요. 당연히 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 지금처럼 그 마술사처럼 좀 트릭을 이용한다라는 생각들이 아, 아이들에게 잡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마도 그런 요술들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이제 본론은 아니죠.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그들 가운데 있었던, 그들이 행할 수 있었던 것을 어, 하나님께서 행하시니까 그것이 기적처럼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행했던 그 능력 때문에 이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어, 길을 걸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능력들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들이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것들을 고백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죠. 자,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듣지 않는 거예요. 그들이 행할 수 있기 때문에 듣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도 있지만 그들이 듣지 않는 궁극적인 이유는 그들도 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들도 할 수 있는 걸, 야, 그 사람도 마술사 아니냐, 모세도 마술사고 아론도 마술사면 어, 다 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들이 그들 안에 지배적이었다라는 거죠. 이십일 절 말씀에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뒷부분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았더라. 그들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점점 그것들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라고 해요. 이제 관심조차도 두지 않는 거예요. 야, 누구나 하는 거, 야, 다 할 수 있는 거 너희들이 한다고 그게 뭐 대단한 거야? 야, 어줍지 않다라는 생각들이 이 바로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지팡이로 배를 만, 뱀을 만드는 기적, 물이 피로 바뀌는 기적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에 관심을 갖지 않는 이유, 그것은 그들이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만의 고유의 영역이 아니라 자신들도 할 수 있는 영역임을 자기 스스로가 나타냈기 때문에 아, 괜찮아, 누구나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얼마나 회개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할 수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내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 것이냐? 저는 감사하지 않았더라고요. 우리가 숨 쉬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공기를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우리가 바다에 쭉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죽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공기를 허락하시는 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지상에 내가 발붙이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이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내게 있다라는 것 때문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고 내가 누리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것이 은혜 아닌 것으로 비춰주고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한 가지 한 가지 되짚어 보니까 너무나 많더라고요. 당연한 것처럼 내가 쓰고 있었던 것, 당연한 것처럼 내가 먹고 있었던 것, 당연한 것처럼 내가 타고 다녔던 것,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면서 교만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회개했어요. 하나님, 이 교만 없애주세요. 모든 것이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이 작은 것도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은혜로 깨닫지 못하는 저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우리 아까 그 찬양했던 그 가사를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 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아멘. 여러분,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당연한 것이지만 그것을 은혜로 고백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거잖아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디에 중심을 둡니까? 값없이라는. 그런데 우리가 자꾸 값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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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그것이 값어치가 없는 것처럼 비춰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적으로 값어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값을 매길 수 없기 때문에 은혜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그 목숨값 아닙니까? 목숨. 예수님의 목숨값, 그것으로 그것으로 우리가 은혜 받은 것 아닙니까? 구원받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 때문에, 그냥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은혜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얼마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그 구원의 은혜를 감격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부활주일 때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제시됐던 그 말씀이 저에게는 비수와도 같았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매일 부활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그냥 주어졌다고 생각하고 그게 은혜가 아닌 거로 생각하면서 교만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누리는 것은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부자가 농사를 지었어요. 엄청난 많은 소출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곡간을 헐어요. 그리고 더 큰 것을 짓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이제 여기에 채워갖고 이제 좀 편히 쉬자. 이제 좀 누리면서 살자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아멘. 우리의 영혼이 죽으면 그게 누구 거가 될까요? 우리 거는 안 되는 거예요. 아무 소유가, 소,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누릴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우리가 죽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일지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일지라도 그것이 은혜임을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차, 내가 가지고 있는 집, 내가 지금 건강하게 이렇게 서 있는 것, 그 모든 것이 은혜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은혜가 뭘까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불편한 것까지도 은혜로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려운 것까지, 내가 몸이 불편한 것, 내가 아픈 것, 내가 지금 나약한 것, 나의 약점들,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그것도 또한 감사의 조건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렇게 고백하죠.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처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기서 일용할 양식은 뭡니까? 우리의 먹는 것, 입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루 동안 누리는 모든 것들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뭐 자질구레한 뭐 교통비 이런 것까지 다 포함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누가 주시냐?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그것이 내게 있다라고 생각해서 내 마음대로 쓰고, 내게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내 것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 내 마음대로 해, 그래도 돼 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뭐냐? 교만이에요. 우리가 평상시 누리는 모든 것, 일용할 양식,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인데 십분의 일을 드림으로 이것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한다라는 의미 아닙니까?
왜 우리가 감사헌금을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것으로라도 표현하고 싶으니까 감사헌금을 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합니까? 왜 기도합니까? 왜 예배드립니까? 왜 찬양합니까? 그 모든 것이 다 평상시 누렸던 그 은혜를 고백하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은혜임을 매 순간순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의 한계를 우리는 인정해야 돼요. 한계를. 여러분, 지팡이가 뱀이 됐어요. 근데 요술사들도 뱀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십이 절 말씀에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켰다. 여러분, 요술사들도 뱀을 만들었어요. 그래요. 엄청난 기적이죠. 왜요? 지팡이가 어떻게 뱀이 돼요? 그것도 그들의 어떤 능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지팡이가 뱀이 된 그것을 아론의 지팡이가 다 삼켜버렸다고요. 그들의 것들은 그렇게 무능합니다. 아무것도 이게 남지가 않아요. 그걸 뭐라고 하냐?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죠. 하나님의 것은 영원하지만 인간이 만든 것, 인간이 소유하고 있는 것, 인간이 뭐 하는 것들은 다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무수한 말씀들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인간이 세우는 것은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세우는 것, 할 수 있는 것, 물론 처음엔 좋아 보입니다. 깨끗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의지할 수도 없고 그것은 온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겠죠. 또한 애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이에요, 물. 여러분, 가나안 땅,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거했던 땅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이 산간 지역이기 때문에 이 물을 담아둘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해요. 그리고 그곳에 있는 물들은 빨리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그곳 가운데 항상 비가 내려야 되는데 이른 비와 늦은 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른 비는 농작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씨앗을 심을 수 있도록 내리는 비고, 늦은 비는 마지막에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도록 내리는 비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 가운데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그곳에는 농작물을 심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애굽은 어떻습니까? 그게 필요 없어요. 왜요? 나일강이 사시사철 마르지 않거든요. 엄청난 가뭄이 일더라도 그 나일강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항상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곳 가운데 농사를 지으면 신한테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물을 금방 댈 수 있으니까. 바로 댈 수 있잖아요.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물은 의지하겠죠. 그 물을 주관하는 것들을 의지하겠죠.
그래서 그들이 의지하는 것이 바로 물이었습니다. 근데 그 물이 피로 변했어요. 그냥 색깔만 변한 것도 아니라 그 본질 자체가 물이 피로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 물 속에 살고 있는 물고기들도 다 죽어버린 거죠. 그래서 그 악취가 납니다. 그것을 식수로 사용할 수도 없고 농사를 지을 때 사용할 수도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나일강 주변을 파가지고 샘을 파서 그 식수를 해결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야 나는 풍족해, 나는 다 누릴 수 있어, 이거면 내가 죽을 때까지 먹고 살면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있습니까? 근데 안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요, 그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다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욥이 갖고 있었던 모든 재산과 자식들도 한순간에 다 없애버리셨습니다. 그런 하나님, 모든 것들을 순식간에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필요한 게 뭡니까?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게 필요합니다. 왜요? 내 것이 아니거든요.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혹시 감사에 대한 부분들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그것이 아 그냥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거 내 건데 그게 뭐 하나님이 해주셨겠어 라는 마음들이 혹시 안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일상적인 것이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상적인 것을 은혜로 받지 않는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일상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거저 주시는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돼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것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위해서 내게 허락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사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청지기적 사명이죠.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것. 그러다가 그것을 가지고 나, 나를 위해서 쓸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풍족하게 누리고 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부족할지라도 하나님, 저에게 이런 환경을 주셨는데 이것도 감사합니다. 혹시 내가 몸이 불편할지라도 하나님, 아, 몸이 불편한 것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것을 고백할 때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해지는 거고, 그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로 우리에게 풍족히 채워주십니다. 우리는 달란트 비유를 정확히 이해해야 됩니다. 달란트는 우리가 활용하면 활용할수록 갑절로 남깁니다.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네 달란트가 됐고, 다섯 달란트 받았던 은 최종적으로 열한 달란트가 됐어요. 왜요? 한 달란트 뺏어서 그 사람에게 줬거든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사용하고 누리면 누릴수록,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면 할수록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배가 된다는 거죠. 아니요, 배 이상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이삭이 농작을 했을, 농사를 했을 때 육십 배 또 백 배의 축복을 받았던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감사함으로 그것들을 청지기적 사명으로 잘 감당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차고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일지라도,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청지기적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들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남은 한 주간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에 감사하며 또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삶들을 또한 청지기적 삶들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거저 주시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은 그것들을 활용하여서 하나님 교회가 유익을 얻고 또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습니다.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능력으로 얻었다라고 생각했던 것, 하나님 그 생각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믿고 그 은혜를 고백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늘 그 은혜가 내게 있음을 고백하며 또 그 은혜를 나누어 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 복음.